그럼 평상시 어떻게 불러?
어이, 어야, 그래.
<laughs> 신랑이 꼴보기 싫게 미울 때.
아이고, 죽이고 싶죠.
죽이고 싶어? 응.
와, 저 새끼 그냥.
새끼?
지 엄마 있잖아요. 엄마한테는 새끼잖아요.
아, 요걸 또 이렇게 또.
가식적으로라도 해봐. 단 일도 없어?
아, 이쁠 데가 없네.
왜 같이 살아?
죽을 때 그냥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 끝나는 거지.
죽을 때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? <laughs> 그럼 뭐 죽을 날 바라보고 있는 거야 지금?
아유, 그럼요. 아이고, 저 인간 언제 죽나 그런 생각도 많이 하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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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참 그래도 사는 거 보면 신기하지?
그냥 다음 생에 또 만날까 봐 무서워서 그냥 사는 거지.
응. 아, 이 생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?
그럼요. 사실
이 말에 휘발유하고 해바라기는 어떻게 생각해?
저도 동감.
동감? 한 표? 두 표? 이거 새로운 콘텐츠 가는 거야 지금.
하나, 둘, 셋. 모자이크 잘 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네. 아, 누군지도 몰라요. 네, 누군지도 모르니까.
설마 뭐 싸대기 맞을 일은 없지.
뭐 싸대기? 안 나가.
어머, 이거 어떻게 해.
여러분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코알라입니다.
휘발유 코알라 해바라기 안녕. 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
오늘 여러분들 내가 속풀이 좀 해주려고.
감사해요.
감사해요. <laughs> 오늘은 무슨 뒷담화를 할 거냐면 우리 서방 뒷담화를 할까?
선생님 그 전에 왜 휘발유시고 코알라시고 여기 해바라기신지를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별명?
네.
내가 붙인 거야.
왜요?
승질이 지랄이야.
아, 저기 우리 휘발유 누님께서는 좀 성질이 더러우십니까?
왕년에 놀았잖아.
아, 내가 왜?
불장도.
얼마나 착한데.
휘발유야. 그래서 질르면 그냥 확 타버려.
<laughs>
그냥. <laughs>
아, 좀 그러면 저 한때 좀 이렇게 휘발유 좀 이렇게 메고 다니셨나 보네.
아, 한때 좀 메고 다녔지. <laughs>
그럼 우리 저 가운데 분은 왜 이렇게 코알라신가요?
귀여워.
귀여워요?
귀여워. 얼굴 봐. 귀엽게 생겼잖아.
그냥 코알라예요?
응, 그래서 코알라. 마음에 들어?
마음에 너무 들어요.
코알라가?
네.
이런 별명 처음 들어봤지?
귀엽잖아요. 네.
<laughs>
그럼 평소에 그 별명은 뭐 어떤 별명을 좀 많이 들었어요?
저요? 학교 다닐 때 못난이.
예.
뭔?
아가씨 때는 여우.
여우?
예.
그건 좀 아닌 것 같다.
그럼 결혼하고 나서는요?
못된 아줌마.
그럼 애교게 이 귀여운 얼굴로 그렇게 해?
예.
그럼 평상시 어떻게 불러?
그럼 어이, 그럼 어야 그래. <laughs>
<laughs> 어이?
예요.
그러면 지금 신랑하고 살고 있잖아.
예. 예.
뒷담화 없어? 신랑이 꼴보기 싫게 미울 때.
아이고, 죽이고 싶죠.
죽이고 싶어?
그럼요. 시장 가가지고 전에 무거운 거 들고 앞으로 씩 가는데, 와, 저 새끼 그냥 새끼라면 새끼라 그렇죠.
응. 새끼?
지 엄마 있잖아요. 엄마한테는 새끼잖아요.
아,
아, 요걸 또 이렇게 또
그러니까
안 들어줘?
순화시켜버리시네.
들어주긴 한데 그냥 꼴보기 싫은 거야.
응. 그러면 이쁜 날이 있어?
예.
이쁜 날?
없어요.
단 일도 없어?
없어요.
만약에 이거 나가서 신랑이 보면 어떡하려고?
설마 보겠어요?
가식적으로라도 해봐. 단 일도 없어?
아, 이쁠 데가 없네.
왜 같이 살아?
죽을 때 그냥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 끝나는 거지 뭐.
죽을 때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? <laughs> 그럼 뭐 죽을 날 바라보고 있는 거야 지금?
아유, 그럼요. 아이고, 저 인간 언제 죽나 그런 생각도 많이 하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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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
그래야 좀 살 것 같아.
그리고 내가 비리를 알고 있는데 잘 때 신랑 싸대기 때렸다며.
예. 꼴보기 싫어. 그냥 코 골고 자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, 그때 따라.
꼴보기 싫어서? 응. 응.
근데 숨소리도 커.
응.
그러다 보니까는 그냥 어떻게 이렇게 아이씨 새끼 그래 한 대 때렸는데 짝 소리가 나더라.
재정 뭐? 딱 소리 날 정도로 때렸어?
아, 살살 때렸는데 짝 소리가 나더라고.
근데 안 일어나?
일어났죠.
그래 다음날 몰라?
기억 못하더라. 깊이 자가지고.
다행이다 다행이다. 몽둥이 찜질당할 뻔했다.
그러니까요.
<laughs> 어떻게 그런 용기가 나왔어?
얼마나 속이 다 들어갔으면 우라통 터졌으면 꼴보기 싫은 거야.
응. 응.
사고를 하도 맞춰가지고.
참 그래도 사는 거 보면 신기하지? 응?
그냥 다음 생에 또 만날까 봐 무서워서 그냥 사는 거지.
응. 아, 이 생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?
그럼요. 사실 다음 생에 또 만나면 어떡해.
나도 잘해야 되겠다. <laughs> 나도 잘해야 되겠다.
그럼. 그 이생 딱 그렇게 살다가 그냥 가실 때는 안녕히 가십시오.
안녕히 가십시오.
다음에 또 보지 맙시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러면은 우리 이 말에 휘발유하고 해바라기는 어떻게 생각해?
저도 동감.
동감 한 표? 두 표?
그런가?
안녕히
어,
응?
가십시오보다 그냥
응.
응.
현재 삶에 최선을 다해주고
응.
그렇지.
다음 생에는 에, 안 만나는 걸로.
응. 안 만나는 걸로? 뭔가 맺힌 게 많구먼.
선생님, 여기는 왜 해바라기인가요?
응? 해바라기?
예.
맨날 해 그러고 있어.
<laughs> 해 하고 있어요?
비가 와도 마음이 비가 와도 해 이러고 있고.
예. 예. 남편이 소속해도 해 하고 있어요?
아니, 어떤 상황이든 해야.
아, <laughs> 예.
슬퍼도 해고 즐거워도 해 하고 항상 해바라기야.
아, 하고 있어요. 해바라기예요?
<laughs> 그러니까 얼굴이 구김이 없잖아.
아, 그냥 해, 그럼 저도 그럼 365일 해 하고 있으면 얼굴이 좀 좋아질까요?
그 해바라기하고 이 해바라기는 다르지.
아, 다른 거예요?
그 해바라기, 이 해바라기.
예, 예, 네.
동자는 그냥 영혼이 맑아 보이잖아.
아, 알겠습니다.
됐어, 그대로 살아. 응? 여기 해바라기는 항상 웃고 있어.
예.
어떤 상황이 돼도 웃음이 너무 과할 정도로.
네네네. 가을 정도로.
난 그래서 웃음이 해픈가?
약간 백치미가 있으신가?
웃음이?
예.
그건 아닌 것 같아.
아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그게 아니고 일할 때 봐봐라.
네. 네.
얼마나 똑 떨어지고 꼼꼼하고 막 이러거든.
네네.
굉장히 꼼꼼하고 정확한 사람인데 한 가지만 이 구멍이야.
예. 한 가지가 흠이에요. 그게 흠이야?
한 가지가 구멍이야.
예.
응? 그거는 또 안 되더라고. 꼼꼼하고 뭐 어쩌고 뭐 이거 인물 이쁜 거하고도 안 되더라고.
아, 그 흠이 뭔데요? 그 구멍이 뭔데요?
구멍?
예.
인정이 너무 많아.
아, 이거 해 하면서 터져요.
근데 남편들한테 인정이 많아야 될까?
아니, 이게 남편이 는 이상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응. 남편은?
네. 남한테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탁 자를 수 있는 게 남편한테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.
응.
희한하게.
자꾸 면죄부를 줘.
네, 네.
어떤 이유를 만들어서.
네. 자꾸 그게 이렇게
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건 해 하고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?
여기서는 불방망이 치죠 막. 가슴에서는 막
막 용서 숨치지?
방방이죠.
난리죠, 난리.
난리나.
그러지. 우박 때리고 천둥번개 때리고.
용가리가 튀어나오죠, 막.
영가리가
<laughs>
<laughs> 동감해?
그럼요.
아, 동감하는구만.
여기가 속이 터져버리면 아 진짜 이걸 확 찢어가지고 아니 내 배를 찢을까 저 배를 찢어버릴까.
저 배를 찢어버릴까.
내 배를 찢을까 저 배를 찢을까? <laughs>
저 배는 뭘까? 내 배는 이렇게 천불이 난데.
맺힌 게 많으신가 보네.
근데 그런 말은 어떻게 배웠어?
맺힌 게 많으셔.
지금 살아보니까 50년 평생 살아보니까 아 그렇게 여기 나오더만.
응, 응. 나와?
나오더만.
응, 배운 대로.
그려? 배운 대로 나와버려?
배운 대로 나와보라 그냥
응.
그려?
하죠.
그러면은 잘 됐다. 오늘 속풀이 좀 시원하게 해줄게.
네.
응. 오늘 뒷담화 뒷담화 열나게 하고 가는 거야. 속 탁 풀고.
우리 왕언니는 저희 동생들 이렇게 남편들 욕하고 그랬을 때 우리 왕언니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여기에 대해서?
아니, 휘발유로 불러주세요.
글쎄요.
예, 우리 휘발유님, 죄송합니다.
휘발유요?
예.
<laughs> 휘발유?
불광도 휘발유님. <laughs> 예.
응.
글쎄요. 저는 특히 이렇게 뭐 특이하게 이렇게 할 말이 없어요. 뒷담화 깔 일이 없어.
아, 그 정도로 이렇게 다사다난하고 그런 게 없었어요?
어머, 어머,
<laughs>
왜요?
어머, 재수없어.
예.
<laughs> 아우, 잘하는데 뒷담화를 깔 일이 없죠.
왜?
일도?
예, 조금은 있지.
아, 그러면 여기.
쬐끔이 뭔데? 그 쬐끔이 뭐야?
재수 없을 때는 좀 있는데,
<laughs>
그러니까 그게 솔직하게 얘기했지. 여기 와서 무슨, 아이고, 우리 속풀이 하자고 오늘 내가 그랬는데, 쬐끔, 그럼 이
아, 이 두 분은 뭐가 돼요, 그럼?
아니,
쬐끔 뭐야?
<laughs>
아이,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있는데, 아유, 좀 꼬라지가 나면은 말을 안 하더라고.
응, 응, 막.
말을 안 해.
아니, 그건 <laughs> 내가, 어, 내가 말을 안 해야 되는데, 지가 말을 안 하고 있으니까 더 어이가 없는 거지.
그건 둘이 닮은 것 같은데? <laughs> 꼬라지 나면 둘이 말하는 건 똑같은 것 같은데? 응, 응. 그럴 때 속으로 어떤 마음이 생겨?
아우, 개자식이라고 욕하지.
<laughs> 그걸 가지고?
아우, 씨, 뭔 새끼 욕 다 나오지.
<laughs> 아, 휘발유 맞네요.
진짜?
<laughs> 휘발유 맞네.
아까니까 더 나와.
여기서 뭐가 살죠, 여기.
살살 입이 이게 짝짝 붙지?
예, 짝짝이네, 여기.
그럼 이거는 해보든가 아니면 안 돼.
<laughs> 네네.
살살 긁어줘야 돼. <laughs>
근데 거의 잘하는 편이어서 뒷담화 특히.
그럼 또 재수 없으려고 그래. 하던 김에 이어서 좀 해봐.
아니야, 진짜 없어. 진짜.
남의 슬픔은 나의 기쁨이라고.
그런 게 없어요, 진짜.
<laughs> 되게 짭짤하네, 얘기 듣는 게.
잘해요. 응,
이게 내가 풀리네. 응?
응.
해봐, 좀. 없어?
없어요.
좀 있으면 돈 주기로 했어? <laughs> 아무래도 뭐 팔날이 월급날 될 것 같은데.
어떻게 하셨어?
아우, 동자, 이분 불광동 휘발유만 얼굴 내보내주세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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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니에요. 그러면 안 돼요.
네. 옆에다 휘발유통도 하나 놔뒀습니다. 수시로. 휘발유통, 코알라, 그 다음에 여기 해바라기 붙이면 되겠는데요?
응, 코알라, 해바라기.
네.
그러면 좋다. 이제 둘이 잘 적에 에피소드 뭐 없어?
잘 뜨게?
뒷담화? 응. 잠자는 거 뒷담화 갈 거 없어?
이제 간간히, 이제 간간히, 이제.
응.